이렇게 특별하고 귀한 123 묵상반에 저를 인도해 주셔서 말씀을 준비하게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제 생애에 처음 있는 일이어서 기대, 설렘, 고민, 약간의 스트레스 시간이었습니다. 어떤 부분에 포커스를 두고 말씀을 준비해야 할까 계속 고민하고 기도했습니다. 그러던 도중 코로나 사태를 바라보는 우리의 시각에 대해 말씀을 나누고 싶었는데요. 아이들과 가족 예배를 드리는 도중에 기드온의 300명의 군사 이야기를 나누면서 이거다 싶었고 말씀을 준비하기 위해 사사기 7장 성경절을 읽어 내려가는데 잊어버리기 전에 몇 가지만 메모를 해야지 했던 것이 그 자리에 앉아서 초안을 마무리하게 되었습니다. 그 후에 검토하면서 또 너무 신기했습니다. 내가 한 번에 이렇게 술술술 다 썼나? 와, 하나님께서 써주셨구나. 하나님께서 멍에를 메어주시는 건 이런 거구나 깨달으며 너무 감사하고 또 놀라웠습니다. 나는 할 수 없지만 하나님께서는 모든 걸 하십니다. 2절에 스스로 자랑하기를 내 손이 나를 구원하였다 할까 함이라 이런 말씀이 있는데요. 한국은 마스크, 방역, 확진자의 동선, 거리두기 이런 것들을 통해서 코로나를 이겨냈음을 한동안 전 세계에 알리는 나라로 유명했습니다. 저는 제가 코로나에 안 걸린다고 단정짓지는 않습니다. 다만 그분, 우리 하나님 손 안에, 오직 그분 손 안에 결정권이 있음을 말하고 싶습니다. 코로나를 걸리고 안 걸리고는 하나님 손에 달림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하나님으로부터 그렇게 많은 도움을 받고 또 성경 말씀을 통해서 많은 기적들을 보았는데도 아직도 하나님께 매달리지 못하는 저희들의 나약함을 봅니다. 3절에 누구든지 두려워 떠는 자는 돌아가라 라는 말씀이 있는데요. 코로나가 두려워 교회에 나오지 못하는 우리의 모습을 봅니다. 우리는 코로나에 걸릴까는 무서워하지만 하나님과 거리가 생길까 염려하고 두려워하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에스더가 죽으면 죽으리로다 하며 나아갔듯이 하나님 전에 하나님을 만날 수 있고 임재를 더 가까이 느낄 수 있다면 우리는 그분과의 그 관계를 위해 나아가야 하지 않을까요? 그분이 계신 곳, 그의 임재를 더 가까이 느낄 수 있는 축복이 있는 그곳에. 저도 거의 4, 5개월 집에서 예배를 드렸는데 집에서 드리면 참 편합니다. 세상 무서운 것 없는 우리 2살 아들 조용히 시키지 않아도 되고 또 점심을 준비하며 고구마도 굽고 고구마 넣고 익었나 확인하고 불 끄고 이것들은 잠깐이니까 나도 모르게 이런 것들을 하고 있더라고요. 또 우리 예람이 2살짜리 아기도 교회에서 예배 시간엔 지켜줬던 예의를 더 이상 지켜주지 않아서 예배를 보다 말고 똥기저귀를 치워야 하는 일도 종종 생겼습니다. 화장도 하지 않고 준비할 것도 없고 사실 2살, 6살 두 아이를 준비를 하면서 교회에 가는 일이 만만치는 않습니다. 하지만 점점 이런 시간이 길어지면서 아이들도 예배 장소에 대한 구분이 사라지고 나 역시 편안함에 익숙해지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내 모습이 더 흐트러지기 전에 예수님이 확실히 계신 곳에 가자. 그 길이 좁고 협소해 보일지라도 교회에 나가면서 생각해 보게 되었습니다. 어느새 반년이 지나도록 못 본 사람들이 많구나. 교회 모임은 이렇게 사라져가나? 한국의 많은 대형 교회들은 경매에 오르고 대면 교회는 욕먹고 비대면 교회는 칭찬받고 종교 자유는 빼앗기고 가끔 그래요. 신랑이 알곡과 가라지가 계속 나뉘고 있는 듯 하다고 이런 얘기를 들으면 나는 벌써 교회에 몸담은 지 몇십 년인데 알곡이 되어야 하는데 늦은 빛 성령을 받아야 하는데 인치심을 받아야 하는데 생각을 합니다. 4절에 내게 이르기를 이 사람이 너와 함께 가리라 하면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같이 갈 동역자까지도 친절하게 가르쳐 주시고 또 주십니다. 또 6절에는 손으로 움켜 입에 대고 핥는 자, 핥는 자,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들은 전심을 다해 최선을 다해 이런 모습이 아닐까요?
우선 교회에 가야 무라도 자르지 않을까요? 8절에 양식과 나팔, 그리고 횃불, 20절에 나오는 횃불. 하나님께서는 항상 싸울 것을 주시죠. 우리에게 말씀과 기도를 주신 같이 이렇게 세심하게 또 친절하게 사랑 많으신 우리 주님께 또 한번 감사드리게 됩니다. 또 8절 아랫부분에 보면 그 아래 골짜기 가운데 적은 항상 우리 가까이 있음을 보게 됩니다. 많은 시간 이기적인 나의 마음들, 화, 게으름 등이 저와 항상 함께하는 것처럼요. 9절에 보면 일어나 진영으로 내려가라. 내가 그것을 네 손에 넘겨 주었느니라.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인데요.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고 말씀대로 순종했을 때 말도 안 되는 300명의 숫자로 승리를 이끄십니다. 우리 큰아이를 이번에 학교에 보냈습니다. 제 결단을 이해하기보다는 왜 그렇게 이런 코로나 사태에 위험한 그런 시선이 많았습니다. 저 역시 처음 코로나가 미국에 건너왔을 때 누구보다도 일찍 학교가 close 되기 전부터 아이를 학교에 보내지 않았습니다. 제가 1, 2주 보내지 않고 있을 때 정식적으로 학교가 close 됐습니다. 코로나가 터진 후에 예수님의 오심의 임박함을 느끼면서 하루 3번씩 가족 기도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축복이자 무기이죠, 이 기도는. 이 보이지 않는 전쟁 속에서 너무나 큰 힘을 발휘했습니다. 또 매일 아침 운동을 나갑니다. 건강하게 즐겁게 행복하게 사는 것 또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일이라 믿습니다. 하나님 자녀는 잘 살아야 합니다. COVID-19 이후에 기도 시작과 여러 가지 하나님께서 주시는 말씀, 희망의 메시지, 내가 다 이루었다 하시는 우리 예수님과 더욱더 가까워지면서 코로나를 두려워하기보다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이 더욱 커져만 갔습니다. 코로나를 좌지우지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 아버지임을 생각하면 정말 두려울 게 하나도 없습니다.
10절에 만일 내가 내려가기를 두려워하거든 내 부하 브라와 함께 그 진영으로 내려가서, 10절에서 또 우리 하나님의 자비와 사랑, 세심히 배려하심을 봅니다. 만일 내가 그래도 두려워하거든 얼마나 따뜻하고 측은히 여기시며 사랑이 넘치시는 하나님의 말씀이신가요? 기드온에게 부하 브라를 주셨는데 저에겐 누구를 주셨을까 생각해 보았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신랑, 보석 같은 아이들, 우리 교회 목사님, 사모님, 집사님들, 장로님들, 또 우리 123 말씀 묵상반 동역자들, 날 위해 기도해 주시는 모든 분들이겠죠. 함께할 동역자까지 챙기시는 분을, 누가 이분을, 우리 하나님을 사랑이 아니라고 할 수 있을까요? 12절에 보면 해변에 모래가 많은 같이 약대의 무수함, 적군이 정말 많다고 하네요. 해변에 모래 못 보신 분들 없죠? 이렇게 많은데, 그런데 300명의 군사로? 도저히 사람들이 세상에서 배운 지식으로는 이해하기 힘듭니다. 교회에 오래 다닌 우리들도. 기드온의 300명 군사 이야기 외에도 정말 많은 기적을 보여주셨지만 우리는 과연 마스크나 손 세정제에게 의지하는 만큼이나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고 있을까요? 지금 우리는 어떤 것이 우리의 적인지 정확히 깨어 기도하고 알 때라고 생각합니다. 마스크나 손 세정제를 쓰지 말란 소리가 아닙니다. 예수님도 옷을 입으셨고 예모가 있으셨습니다. 중요한 걸 아는 거, 사단이 춤추는 이때에 가장 중요한 예수님과 나와의 관계를 점검해보고 이럴 때일수록 말씀과 기도, 하나님과의 교통을 통해 모든 것을 이기시는 우리 구주께 맡기고 손을 잡아야 한다고, 늦은 비 성령을 받을 준비를 해야 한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14절에 그의 친구가 이르되 이스라엘 사람 요아스의 아들 기드온의 칼이라. 하나님이 미디안과 그 모든 진영을 그의 손에 넘겨주셨느니라. 이 부분을 읽으면서 적군도 아는 우리 하나님의 능력을 봅니다. 지금도 사단은 자신의 때가 얼마 남지 않았음을 정확히 압니다. 22절에 보면 친구끼리 칼로 치게 하심으로 적군이 도망하여 우리가 말씀과 기도, 하나님께서 주신 계명에 순종하고 그분의 인도하심을 따를 때 상상도 못할 방법으로 적군을 치시는 하나님, 우리 편, 우리 하나님을 봅니다. 마스크와 세정제, 거리두기는 절대 우리를 코로나로부터 안전하게 지키지 못합니다. 하나님만이 생명 주시고 구원 주시는 분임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혹 그래도 우리가 두려워할까 친구를 보내주시고 동역자를 주시고 성령님의 음성으로 우리를 깨워주시는 하나님께 오늘도 너무 감사하면서 이 사랑을 고백하고 싶습니다. 말씀을 마치면서 말씀을 준비하는 동안 이 말씀과 아주 잘 어울리는 시 한 편을 만나게 되어서 함께 나누었으면 합니다. 시편 23편인데요. 언제 들어도 편안함과 위로가 되는 듯 합니다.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초장에 누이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내 영혼을 소생시키시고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시는도다. 내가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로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을 것은 주께서 나와 함께 하심이라. 주의 지팡이와 막대기가 나를 안위하시니라. 주께서 내 원수의 목전에서 내게 상을 베푸시고 기름으로 내 머리에 바르셨으니 내 잔이 넘치나이다. 나의 평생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정녕 나를 따르리니 내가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거하리로다. 이 말씀과 함께 하시는 모든 분들이, 하나님의 능력을 믿고 의지하는 모든 분들이 여호와의 집에 영원히 거하시기를 바라며 말씀을 마치겠습니다.